자, 이제부터 이 차 방정식 들어갑니다. 여기 안에 태순이처럼 아예 이 차 방정식이 다 시험범위에 들어가고 또 동덕여중도 이 차 방정식 앞부분밖에 안 들어갔기 때문에 이걸로 이 차 방정식을 리뷰를 하자라고 생각할 거고, 강의를 보는 혜경이도 이거 C단계까지 다, 아, C단계라네. C스텝까지 다 풀 거니까 그냥 이거 한번 이걸로 이 차 방정식을 한번 리뷰를 한다라고 생각해 주세요. 자, 개념 설명은 안 해. 그죠? 어차피 이미 중삼 과정으로 다 했잖아. 자, 필수예제 일 번 가봅니다. 필수예제 일 번. 자, a 플러스 일의 x의 제곱. 자, 그리고 더하기 사 엑스. 자, 그리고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오는 영에 너의 한 근이, 너의 한 근이 문제 뭐라고 나왔다? 일이래. 그러면 근이라는 거 언제나 뭐라고? 주어진 방정식에 대입했을 때 참되는 걸 근이라고 했죠. 그러면 x에다 일, 일 넣어보자. a 플러스 일, 일 대입하니까 사, a제곱 마이너스 오가 영이니까 a의 제곱 플러스 a는 영 나와서 a의 a 플러스 일이 영 나와서 결국 a는 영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두 개가 나오겠죠. 근데 얘들아, 이게 너희들 이제 언제나 함정이 되는 거지. 두 개 다 쓰면 마음 찢어져. 이 차 방정식이라 그랬기 때문에 최고차항 계수 변수이면 제발 너 영 되면 안 되잖아. 저번에도 우리 주태에서 이거 틀려서 하나 깎인 애들 많잖니. 그죠? 최고차항 계수 안 보면 마음 찢어져요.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은 넌 빠져야 돼. 아, a가 영이구나 라고 판단할 수 있어야죠. 그럼 a에다 영 대입하니까 x제곱 더하기 사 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 돼서 x 플러스 오에 x 마이너스 일은 영이니까 x는 마이너스 오하고 일하고 두 개가 나오겠죠. 왜 마이너스 일이 안 되는지 잘 봐야죠. 한 근 일이라 그랬으니까 다른 한 근은 마이너스 오겠구나. 이렇게 문제를 푸는 거겠죠. 자, 필수예제 이 번은 중, 우리 중학교 스타일은 아니야. 하지만 할 줄은 알아보자. 자, x제곱에 x제곱에 마이너스 두 배의 절대값 x, 절대값 x 마이너스 삼은 영에 너의 모든 근을 구해주세요 하고 나와 있어요. 그러면 자, 이제 한번 볼게. 자, 어떻게 문제를 풀 것이냐? 일 번 x가 영보다 클 때와 절대값 안에 부호가 결정돼야 되잖아. 이 번 x가 영보다 작을 때로 나눠서 한번 문제를 풀어볼게요. 그럼 x가 영보다 작거나 크면 너 그대로 나오죠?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이니까, 그지? 너 x 마이너스 삼에 x 플러스 일은 영 나와서 x는 삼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두 개가 나오는데 나 문제 뭐라 그랬어? 범위 있잖아. 이런 게 고등과정인 거죠. x는 영보다 작거나 큰 것만 그저 해로 가질 수 있으니까 음수 버려서 x는 삼이구나. 이렇게 문제 풀고, 이제 x가 영보다 작을 땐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니까 x제곱 더하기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 나와서 x 플러스 삼에 x 마이너스 일은 영이어 나와서 x는 마이너스 삼하고 일 나오는데 나는 영보다 작은 것만 가져가야 되니까 영보다 큰 건 버리고 x는 마이너스 삼이구나. 이렇게 풀면 되는데 얘들아, 자, 이거 마침 아이고 다른 풀이가 이쁘게 돼 있네. 그죠? 이거 말이야 얘들아. 예전부터 많이 봤지. 절대값 x의 제곱은 그냥 x제곱이랑 똑같아요. 어차피 부호가 안 나와서. 그러니까 요 녀석을 이렇게 바꾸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거야. 절대값 x의 제곱, 어, 그리고 마이너스 두 배의 절대값 x 마이너스 삼은 영. 이렇게 딱 문제 풀면 그냥 우리가 알던 대로 그냥 항 세 개짜리 어, 인수분해 주면 돼. 절대값 x, 절대값 x 마이너스 삼, 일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이 엑스 만들 수 있죠. 절대값의 x 마이너스 삼에 절대값의 x 플러스 일은 영 나와서 결국 절대값 x가 뭐뭐 나온다? 삼하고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데 절대값이 어떻게 음수가 나오냐. 그러다 보니까 아, 나의 x는 절대값이 삼 나오는 거 플러스 마이너스 삼을 해로 갖는다. 이렇게 푸는 것도 센스야, 센스. 이용하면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이용해 주세요. 근데 얘들아, 나는 이게 가능했지만 너희들 건 이게 안 되지. 밑에 봐봐. 그죠? 절대값의 x 플러스 일이니까 너희들 건 이렇게 풀어야겠죠. 하나는 마이너스 일보다 클 때, 하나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때 하고 x의 범위를 나눠서 너희들 건 무조건 이렇게 풀어야 됩니다. 어, 얘들아 조금만 더 갈게요. 그죠? 어차피 쉬우니까. 자, 필수예제 삼 번 판별식 가보자. 판별식 지워요. 얘들아, 지금 이 차 방정식의 활용은 너도 나랑 같이 공부한 지 오래됐잖아. 그나마 좀 그래도 한 일 개월은 넘었으니까. 그지? 판별식 한번 연습해보자고. 판별식.
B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.
그렇지. 짝수 공식의 판별식 뭔지 기억해요.
B 다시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.
안 나온다는데?
아, 그래도.
언니 코 깔끔하다.
그죠? 혹시 모르면 객관식은 빨리빨리 푸는 게 좋잖아. 자, 갑니다. 한번. 필수예제 삼 번 봐봅니다. 필수예제 삼 번. 자, 필수예제 삼 번. x제곱 더하기 삼 엑스, 그죠? 더하기 k는 영에 대해서, 그죠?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k값 또는 그때의 범위를 구해주세요 하고 나와 있어. 자, 일 번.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되고 싶대. 그럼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면 되죠. 서로 다른 두 실근. b제곱, d 갑니다. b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가 영보다 크면 되니까 넘겨서 사 케이가 그죠? 구보다 작으니까 k값은 사분의 구보다 작아요 하면 되지. 자, 이 번 중근을 갖고 싶다는 건 d가 영이잖아. 그럼 너 방금 했던 걸 등호로 바꿔주면 되겠네. k는 사분의 구겠죠? 삼 번 서로 다른 두 허근이라는 건 중삼 과정에서 뭐가 된다? 얘가 해가 없다 했어. d 영보다 작을 것 같으면 부등호 방향만 바뀐 거잖아. 그럼 너 k는 사분의 구보다 크면 되겠죠. 그죠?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주는 게 판별식입니다. 너희들 건 조금 밑에 거 위주로 좀 단순 계산 말고 조금 어려워 보이는 거 합니다.
필수예제 사 번까지 문제 풀고 어, 너희들 문제 푸는 시간 좀 줄게요. 자, 필수예제 사 번 가봅니다. 필수예제 사 번. 필수예제 사 번. 자, 이 차 방정식 m 플러스 일의 x의 제곱. 눈에 보이니? 굳이 이 차 방정식이고 최고차항 계수 변수야. 그럼 나는 시작하자마자 넌 절대로 마이너스 일이 아니겠구나. 더하기 이엠엑스. 자, 더하기 엠 마이너스 이는 영에, 그죠? 다음 범위를 구해야 돼. 다음이 실근을 갖도록 하고 싶어요 하고 나왔어. 실근 조건이네요. 일 번 실근 조건 뭐죠? d는 영보다 같거나 커야 되죠. 근데 짝수잖아. 그러니까 짝수 공식 씁니다. 짝수 공식은 사분의 d라고 표현했잖아요. 노트 잘 기억해. b-의 제곱, m제곱, b- 아이고, 그죠? 짝수 공식. 그죠? 나눠준 거 b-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였잖아. B 얘가 b-인 거죠? b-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해서 m 플러스 일, m 마이너스 이. 그죠? 네가 이 d가 뭐 된다? 이렇게 영보다 같거나 커야 된다는 거겠죠? 그래서 정리 좀 한번 해볼게. m제곱에 어 이제 등호 빼야겠다. 얘들아, 여기 이쪽에 부등식이 있는데 여기다 등호 쓰면 또 감점이야. 한식에는 좌변과 우변을 쓸 수 있는 거 하나밖에 없어서. 자, 이거 어떻게 한다 이제? m제곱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이가 영보다 같거나 큰 거죠? m제곱 m제곱 빠지고, 와, 좋다. m 플러스 이가 영보다 같거나 큰 거니까 m은 어, 마이너스 이보다 같거나 커야겠죠? 근데 이제 이러고 쓰고 틀리는 거지. 왜? 이 안에 뭐 있다? 마이너스 일이 있잖아. 이 범위 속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줘야 돼. 얘들아 봐봐. 현재 지금 이렇게 해서 마이너스 이보다 크단데, 마이너스 이보다 크단데 나는 범위 속에서 뭘 빼고 싶은 거야? 이렇게 마이너스 일을 빼주고 싶은 거야. 그래서 보통 일 번지 답안지 뭐라고 되어 있니? 요 범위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 하고 나오죠. 너 주어진 범위에서 마이너스 일을 빼기 위해서 실전 답은 마이너스 이보다 같거나 크고 m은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또는 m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다. 보통 저 범위 속에서 마이너스를 빼기 위해서 요렇게 범위 하나 요렇게 해서 요렇게 답을 나눠서 쓴다는 거 잘 좀 봐주세요. 지금 허근 가져요 하고 나왔어. 그럼 이 번은 thank you지. D 영보다 작으면 되죠? 너에서 부등호 바에만 바꾸면 되는 거니까 m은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요 하면 되겠지. 그리고 범위 속에 마이너스를 안 들어가니까 얘는 그대로 정답일 거예요. 자, 밑에 거 어, 어, 아까 했던 것 중에서 어, 야, 재밌는 거 하자. 얘들아, 이 번, 삼 번 하나씩은 해야 되니까 이 번, 삼 번, 오 번, 육 번 갑니다. 이, 삼, 오, 육. 그리고 쉬는 시간 가질게요. 이, 삼, 오, 육 갑니다.